와, 네, 정작 거의 아홉 시간 만에 모든 인장이 다 올려있습니다. 네, 검증 가겠습니다. 자, 자, 용계부터 해가지고, 자, 마일섬에 윈더우드, 요정의 숲, 아덴, 기란, 네, 하이네, 자, 오렌까지 다 있고요. 자, 지감 다 있고요. 자, 기밀굴 일 층, 자, 이 층 없고요. 자, 용돈 없고, 에반트 일, 이 층 다 있고요. 세일은 일, 이 다 있고요. 자, 글던, 자, 삼, 사, 오 다 있고요. 아, 그 다음 말섬 던전 다 있고요. 검은 전함 다 있습니다. 깨끗합니다. 와, 거의, 네, 진짜 아홉 시간 동안 지금 거의 쉬지도 않고 아홉 시간 동안 왜 했냐, 왜 했냐 물으신다면은 저도 모르겠어요. 네, 어쩌다 보니까, 네, 오늘 컨텐츠를 이렇게 짜가지고, 아, 일단 성공했습니다. 지금 너무너무 기쁜 마음보다도, 아, 이제는 쉴 수 있겠다라는 그런 안도감과, 네, 만약에 이제 근데 이 아홉 시간 중에서는 저기 제가 중간중간에 중립 보스 잡으러 간 시간도 있고요, 월드 보스도 있고요. 네, 이런 거 다 포함을 해가지고 아홉 시간입니다. 그거 빼면 한 여덟 시간 정도? 막판에 이제 또 하이네 지역하고 좀 도와주셔가지고 그게 없었으면은 뭐 아홉 시간. 네, 제일 힘들었던 거는 풍등 상층이었고요. 네, 거의 하루를 <laughs> 네. 자, 오늘은 제가 스스로 이제 열두 시간 방송을 좀 하고 싶었어요. 하고 싶었는데 진짜로 열두 시간 방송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. 어, 대충 그러면 몇 개를 좀 먹었는지, 일단 제가 시작을 했을 때 코인 개수가 뭐 대충 삼천삼백칠십오 개 정도 됩니다. 그리고 경험치가 삼이일칠공공이었는데, 자, 지금 경험치가 삼십이 점 사육일칠. 야, 제가 한 시간당 영 점 일 먹는데 거의 여섯 시간은 날렸네요. 지금 먹은 게 이거잖아요. 세 시간짜리거든요. 그럼 제가 아홉 시간 했으니까 네, 여섯 시간 날렸습니다. <laughs> 근손실, 근손실, 경손실 여섯 시간. 자, 코인 개수는요. 코인 전체가 사백팔십 개인데 제가 초반에 인장 퀘스트 조금 하고 시작을 해서 제가 측정한 개수는 이렇습니다. 근데 실제로는 다 먹었습니다. 자, 오늘의 결론. 역시 인장은 필요한 것만 하자. 네, 아, 감사합니다. 네.
자, 이제 어디 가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여기 널찍한 여기 여기서 좀 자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<laughs> 모두 주무시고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 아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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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Good night.